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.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배우 송경철 말년이 행복한 팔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송경철 하면 주연급 배우는 하지만 조연급으로는 잘 알려져 있는 배우죠. 내 머리 빡빡머리 옛날에 그 파랑새는 있다, 예, 그때 그 진짜 90년도 뭐 완전히 후반에 아주 날았죠. 네, 그래서 그 무술 약장사 뭐 무술하는 사람 뭐 이런 걸로 나오고 항상 빡빡머리에다가 탁 해가지고 조연으로서는 뭐 아주 날렸던 사람이에요. 자, 그 송경철이가 요즘에 보면 색소폰 뭐 해가지고 불고 많이 이렇게 유튜브에도 나오고 했는데, 배우지만 그 2002년도에 그 엄청난 사고, 뭐 수상 스키인가 보트를 타다가 잘못돼가지고 거의 뭐 황천길을 갔다가 다시 와서 살았다 하는 뭐 그런 사람이죠. 그 뭐 엄청나게 뭐 중상을 입고 살아난 사람인데, 그 후에 뭐 이제 그 연기 그 자의 길도 배역도 끊기고 사업도 뭐 잘못되고 해서 외국으로 뭐 필리핀인가 갔다가 다시 와서 이제 한국에 뭐 이제 어디 섬에 뭐 왔다 갔다 섬에서 자리 잡았다고 그렇게 하는데, 그 송경철 배우를 보면 이 파란만장한 그런 배우인 것 같아요. 모든 배우들이 뭐 그 주연급도 그렇지만 뭐 조연급들은 특히나 더 하죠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, 초년에는 좋든 말든 필요 없어. 말년이 좋아야 되는 거야, 말년이. 그 오늘 내가 이 사주에서는 뭐냐면 말년이 좋아야 대박이 나는 거고 말년이 좋아야 행복하다. 그것은 뭐 배우가 됐든 사업가가 됐든 정치인이 됐든 뭐 어떤 사람이든 촌에 뭐 시골에서 농사를 했든 뭐 또 어부가 되든 뭐 광부가 됐든 어떤 사람, 이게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말년운이 최고로 좋다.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진짜 행복한 거예요. 그러니까 초년 작년에 아무리 잘 나가고 좋은 집에 몇 수백억짜리 건물에 뭐 수십억짜리 차를 타고 뭐 집안에 식모 가정부 도우미가 몇 명이 있고 뭐 여자를 몇 명을 데리고 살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. 말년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송경철 이 배우는 말년이 진짜 행복한 사주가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그 대운을 보면 그 죽을 고비 죽을 고비를 다 잘 넘겼잖아. 이제 아주 이제 운이 왔는데, 아, 송경철이 지금도 뭐 빡빡 머리로 이제 그 뭐 무술 뭐 하고 뭐 그 호남 전라도 말씨 쓰고 하는데 색소폰 불고 요즘에는 그 많이 뭐 색소폰 많이 나오더라고 보면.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배우로서 아직 뭐 모든 걸 포기하지 않고 있다면 앞으로는 송경철이가 불러주는 그런 뭐 영화나 드라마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 들고, 그런 게 없으면은 각 지역의 행사든지 뭐 색소폰을 들고 나가든지, 아, 돈도 구애받지 않고 돈도 뭐 어떤 이제 무슨 일을 하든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운이 왔고 그렇습니다. 송경철이가 한때 나갔다가 그 운을 날개를 못 달고 그 새가 날개를 달고 날아야 되는데 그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그 바람에 추락을 하게 되고 다시 이제 나는 그런 이제 비상을 하게 되는 그런 사주입니다. 자, 송경철 여기 배우 사주 보면 을목일주예요. 을목일주면 이 9월달에 을목이니까 어떻게 해요? 내 서리가 다 맞았으니까 화를 용신 써야 되는데 사주에 화가 없어요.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, 그런데 여기 다행히 여기다 묘술 합화 해가지고 여기서 화를 만들었어요. 일지하고 월지가 이렇게 합이 돼서 요 묘술 합화, 이 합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, 자, 이 송경철이 51살이죠. 2022년 51살, 2002년 여기 51살이죠. 2002년에 그 사고로 뭐 수상스키인가 제트스키 타다가 거의 뭐 죽음에까지 뭐 다다랐다 살아났다고 하는 게 딱 51살 되면서 그래. 51살이 계미년이 대운이 딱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계미년. 그리고 편인대운에 이제 계미년이 들어온 거예요. 이 대운에서 진술충을, 묘술합을 이렇게 하면 이 띠에서 진술충을 하지만 대운이 와서 진술충을 한 거예요. 저다가 계미년에 미토 와서 해묘미 목국을 해버리니까 이 합화된 기 묘술 합 화가 떨어져 버려서 불이 없어진 거지. 그러니까 그래서 박살이 난 거지. 51살이 딱 되자마자 이 병진대운이 이 대운 흉한 대운에 절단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뭐 개미 갑신으로 가면서 이제 서방 금운으로 가니까는 뭐 화운에서 이제 서방 금운으로 개미 다음에 갑신 을유로 가니까 서방 금운으로 가니까 절단 나는 게. 자, 그러니까 사업이고 뭐 다 쫄뚝 망하지. 결국 뭐 몸 사는 것만 해도 조상님이 도와서 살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나중에 이제 61가 돼서 이제 좋아질까 해서 61가 정사대운이 들어왔잖아. 51에서 61 정사대운이 들어와가지고 뭐 한국으로 이제 들어왔어요. 61. 그 정사대운 정화는 좋은데 이 사화가 어떻게 돼요? 경금의 장생지야. 이런 이 경금의 장생지에 여기서 이 경금이 기승을 하니 을목이 맥을 못 추고 있는 거예요. 아직 그 이슬 돌틈에 깔린 화초라고 보면 돼요. 바위 돌에 깔려서 이 그 화초가 그냥 죽지 못하고 간신히 숨만 붙어 있고 그 돌을 삐집고 이렇게 싹이 나오는 이런 형국이라고 보면 돼요.
그래서 여기 61부터 대운이 가지만 71부터 대운이 이제 들어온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51살부터 70살까지는 난 죽은 운이에요. 여기서 완전 박살이 난 거지. 남들은 보면 화대운이 왔으니까 뭐 좋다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여기서 이 송경철은 박살이 나는 거야. 71부터 이제 좋은 운이 들어왔어요. 무토대운이. 여기 오화에 여기 을목의 장생지를 만났죠. 그 다음에 기미대운까지 81, 이 송경철이 몸 관리하면은 91까지 완전히 좋을 짱짱하게 삽니다. 내년 이제 등락기가 파죠. 올해 다 갔죠. 내년부터는 송경철이가 뜨게 돼요. 뜨게 되고 앞으로 20년간 대운이 들어오고 20년간 내가 20년 동안 그 슬펐던 일을 다시 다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와 명예와 사람들과 다시 모여. 부와 명예, 사람들까지 다 모이고 내가 말년에 내가 이제 이런 소리까지 하고 살 수 있는 날이 왔구나 하고 진짜 하늘을 보고 웃음을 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송경철이는 말년에 그냥 그 하늘, 파란 하늘에 무지개가 뜨고 꽃이 피고 만화방창한 그런 꽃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사람들이 말년운이 좋아요. 그러면 송경철이는 말년 81, 90살까지는 끄떡없이 몸 관리만 하면 걱정 없다. 이제부터는 꽃길만 남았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주 말년운이 아주 대박이에요. 송경철 이 배우가 죽다 사는 것도 다 그것도 이 말년이 좋으려고 하고 그 고생한 것도 나중에 다 보상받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 배우 송경철 말년이 행복한 팔자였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